안녕! 캐리앤북스의 스텔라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젯밤에 무슨 꿈을 꾸었어요? 스텔라는 호랑이한테 잡혀먹는 꿈을 꿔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스텔라를 지켜주는 이 큰 강아지 인형을 꼭 안고 잤답니다. 오늘 이야기 주인공인 이든이도 스텔라처럼 이렇게 무서운 꿈을 자주 꾼대요. 어떤 꿈을 꾸는지 우리가 한번 이든이의 꿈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이야기는 요술베개예요. 나는 약 육십 공룡 티라노사우루스다. 우와, 배고파. 어, 저기 맛있는 게 보이는데. 쿵쾅쿵쾅. 으아! 이든이 살려! 티라노사우루스야. 나는 사람이야. 잡아먹으면 안 된다고. 배가 고픈데 어떡해? 너라도 먹어야지. 우와, 이든이 살려! 싫단 말이야. 우와! 공룡이 이든이를 마구 쫓아오는 꿈을 꾸고 있어요. 이렇게 큰 공룡이 따라오니 얼마나 무서울까요? 부리부리한 눈에 뾰족한 이빨까지. 으, 생각만 해도 정말 무섭네요. 이든아, 어서 일어나! 우와, 무서워. 공룡이 따라오는 꿈을 꿨잖아. <laughs> 아빠 엄마한테 가서 자야지. 엄마, 아빠. 아유, 이든아, 왜 또 무서운 꿈 꿨니? 그래, 이쪽으로 오렴. 엄마가 꼭 안아줄게. 같이 자자. 이제 무서운 꿈 꾸지 않을 거야. 그치? 네, 엄마. 공룡이 따라오는 꿈을 꿔서 너무 무서웠어요. 이제는 엄마, 아빠가 지켜주세요. 그래, 엄마가 지켜줄 테니까 걱정 말고 자렴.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 이든아, 집에서는 쿵쿵 뛰어다니지 말라고 했잖아. 아유, 시끄러워. 그리고 장난감이 다 저게 뭐니? 이렇게 어질러 놨으니 이거 다 버려도 모르겠네. 정이든, 아빠 오셨는데 인사 안 하니? 아휴, 이든아, 잘 시간에 뭐 하는 거니? 이든아, 어서 양치하고 자자. 아유, 안 되겠어. 이든이 오늘 엄마한테 단단히 혼나야겠어. 정이든, 어서 방으로 들어와. 음. 우와, 어, 이든아, 왜 그러니? 우와, 아이고, 왜 그래, 우리 아들. 어.
꿈이었구나. 엄마가 엄청 무섭게 생긴 마녀가 돼서 저를 마구 혼내는 꿈을 꿨어요. 에이, 무서워. 엄마, 엄마가 언제 이든이를 혼냈다고 그렇게 무서운 꿈을 꿨을까? 자, 이쪽으로 오렴. 엄마가 꼭 안아주고 잘 테니까 예쁜 꿈 꾸면서 자자. 이렇게 누워, 누워. 옳지, 옳지, 옳지. 엄마가 꼭 안아줄게. 이불도 덮고 꼭 자자. 네, 엄마 마녀로 변신하면 안 돼요. 음. 엄마가 마녀로 변한 꿈을 꿨으니 무서울 만도 하겠어요. 그런데 우리 이든이는 왜 이렇게 자꾸 무서운 꿈을 꾸는 걸까요? 혹시 이것 때문은 아닐까요? 우와, 티라노사우루스다. 멋져 부려. 육식공룡이 최고지. 쿵쾅쿵쾅 뛰어다니는 것도 엄청 멋있네. 쿵쾅쿵쾅쿵쾅. 이든아, 정이든, 티비 그만 보고 이제 자야지. 네, 엄마. 티라노사우루스가 다른 공룡 잡아먹는 것만 보고요. 음, 제발. 이든아, 잘 시간에 왜 그렇게 무서운 걸 보니? 공룡이 얼마나 멋진데요. 이것만 보고 잘게요. 네, 엄마. 혹시 이것 때문일까요? 자기 전에 공룡이 마구 다른 공룡들을 잡아먹는 걸 봐서 그게 꿈에 나온 건 아닐까요? 스텔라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어느 날 이든이 아빠는 이든이에게 아주 멋진 선물을 주셨대요. 어떤 멋진 선물일까요? 이든아, 아빠가 이든이 선물로 멋진 베개를 사왔어. 우와, 제가 좋아하는 별 달린 베개네요. 아빠 고맙습니다. 잠깐. 그런데 이 베개를 베고 자면 잠자기 전에 본 것들이 다 꿈에 나온다고 하더라. 네? 그런 베개가 있어요? 그럼 잠자기 전에 공룡을 보면 꿈에서도 공룡이 나오고, 또 잠자기 전에 엄마 말씀을 듣지 않아도 또 꿈에서 엄마한테 혼이 난대. 어, 그럼 자기 전에 하늘을 나는 책을 읽고 멋진 나라를 가는 상상을 하고, 그렇게 되면 꿈에서도 그럴 수 있는 거네요. 그래 그래, 바로 그렇지. 우와, 그럼 저는 오늘부터 멋지고 아름다운 생각을 하다 잠이 들어야겠어요. <laughs> 그럼 우리 이든이가 멋지고 아름다운 꿈을 꾸겠네. 네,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아, 아빠! 베개 주셔야죠. 아이고, 그렇지. 여기 있다. 네.
우와! 아빠가 사다 주신 베개는 베고 자면 상상한 것들이 꿈에 나오는 요술 베개였대요. 스텔라도 이런 베개가 있다면 매일매일 드레스를 입고 성에 가서 왕자님과 예쁜 춤을 추는 꿈을 꿀 것 같은데. 에휴. 이든이는 아빠가 사다 주신 베개를 베고 이제 더 이상 무서운 꿈은 꾸지 않았겠죠? 우리 친구들도 자기 전에 시끄럽고 무서운 것을 보거나 엄마 말씀을 잘 듣지 않아 이 울다 자지 않기로 해요. 예쁜 꿈을 꾸려면 예쁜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스텔라는 잠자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소풍 가는 생각을 할 거예요. 스텔라가 맛있는 김밥을 싸갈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맛있는 것들 많이 싸서 스텔라 꿈으로 놀러와요. 그럼 스텔라는 다음에 또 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